이 말하다 이런 뜻은 성경에 굉장히 많이 쓰여져 있어요. 뭐 이르시되, 가라사대, 그리고 말하다 이런 뜻으로 여러 단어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단어 중에 오늘 좀 대표적인 단어, 헬라어의 3004번에 해당하는 레고라는 단어로 여러분과 같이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레고, 말하다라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쓰여져 있어요. 말하되, 프로스포네오 이렇게 써 있고, 이 말하다라는 단어에 여러 종류의 단어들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말하고 있잖아요. 말한다 이 뜻이 뭐냐, 무엇을 말했느냐 이 부분으로 함축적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우리는 무엇을 말하겠어요? 말하는 내용이 어디 있어요? 성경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성경에 있는 내용에 대해서 얘기한다는 것이죠. 레고라는 단어를 통해서 성경에서 말한다는 뜻이 나오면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한다. 레고라는 단어는 이렇게 많은 단어를 파생시켜요. 그 중에 로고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레고라는 단어에서 파생되어지는데 이 로고스라는 단어에서 또 이렇게 많이 많이 파생을 시켜요. 근데 이 레고라는 단어는 로고스라는 단어하고 같은 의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말씀하시다 그랬을 때 단어들이 다 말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고라는 단어에서 로고스라는 단어, 그러니까 말하다, 말씀, 말씀이죠. 이 단어가 구약으로 가면 다바르 이릅니다. 말하다, 그리고 그냥 한글로는요, 다바르, 언어, 말씀. 히브리어로 보면 장몸, 단몸 합니다. 말하다, 말씀, 이 두 가지로 보시면 되겠죠. 로고스,
신의
신의 현현, 그리스도. 레고라는 단어가 로고스라는 단어를 얘기하는 것이죠. 성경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로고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의미만 딱 알면 이 단어는 그냥 끝나요. 말하다 이 의미는 정리가 바로 되는 것입니다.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근데 이 그리스도는 누구랑 같이 있어요? 하나님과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30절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말씀에 대해서 얘기한다 이랬을 때는 하나님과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그래서 이 로고스라는 단어가 이렇게 나오죠. 요한복음 1장 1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 안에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다. 태초 안에 말씀이 있었는데 말씀이 그리스도, 신의 현현, 태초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 이렇게 계시느냐, 미완료로 영원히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리스도는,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요한복음 10장 30절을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먼저 얘기해 놓은 것이죠. 말씀, 그리스도는 하나님이다. 요한복음 1장 18절, 독생자가 하나님이다. 가라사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한다. 말이라는 단어에서 마태복음 12장 32절입니다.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말로 할 때 말이 로고스라는 단어입니다. 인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거역하면 반대한다 이런 뜻인데 어떻게 사하심, 구원을 얻어요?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사하심이라는 단어를 보면 아피헴이에요. 구원을 줄 때 죄사함 얘기할 때 아피헴이, 죄사함을 얻었다, 얻지 못했다 이런 뜻이거든요. 아니 어떻게 인자를 거역했는데 사하심을 얻느냐 이거죠. 거역하지 않아야 사하심을 얻는 것이거든요. 인자의 로고스를 받으면 사하심을 얻대. 근데 여기 거역하면 이럽니다. 그래서 여기 이 단어에서 이 카타라는 단어가 되게 중요해요. 이 카타라는 단어를 어떻게 보실 것이냐. 그리고 이 문장에서 인자와 성령 이 부분을 같이 봐야 이 문장이 풀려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여러분과 같이 자세히 한번 본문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왜 성령, 여기서 성령과 인자를 이렇게 썼느냐. 그래서 성령의 의미를 아셔야겠죠. 성령이 뭐야? 푸뉴마 이럽니다. 푸뉴마의 의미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하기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령이다, 프뉴마다. 그리고 주는 프뉴마다. 주와 합한 자는 한 영, 프뉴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 성령 이렇게 쓰니까 다른 것으로 봐요. 하나님은 성령이시니 프뉴마시니 하나님 거룩해요, 안 거룩해요? 거룩하다고요. 거룩함을 붙였다 떼었다 이렇게 쓰는 게 하기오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성령 나오면 성령 쓸 때와 프뉴마 하기오하고 다르게 보는데 성령이 그냥 프뉴마 하기오예요. 프뉴마 하기오가 성령입니다. 마태, 누가, 마가복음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물에서 올라와서 성령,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
하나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나님의 성령, 성령이 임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성령이라고 썼어요. 근데 똑같은 문장에서 마가복음 1장 10절입니다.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마태복음 3장에서는 하나님의 성령이 내려왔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뭐예요? 마가복음에서는 그냥 τὸ πνεῦμα 성령이 내려왔다. 똑같은 내용이에요. 누가복음 3장 22절입니다.
성령이 형체로 비둘기같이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τὸ πνεῦμα τὸ ἅγιο 성령, τὸ πνεῦμα ἅγιο 할 때 마가복음에 그냥 τὸ πνεῦμα로 생각하면 됩니다. πνεῦμα가 주어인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 κατά라는 단어예요. 이 κατά라는 단어에 대해서 해석을 잘못했어요. 제가 볼 때. κατά라는 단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어디 아래에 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밑에 있다 이런 소리가 아니라 이 κατά라는 단어의 속성은 뭐냐면 어디 누구 밑에 있다. 소속의 의미가 있어요. 아래의 의미. 어디 어디 아래에 있다. 어디 누구 밑에 속해 있다. 이런 의미로만 생각을 하는데 이 단어가 쓰여진 부분으로 보면 반대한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 반대의 의미를 알아야 돼요. 반대. 어디에 속해 있다 그리고 반대하다. 이 두 가지 뜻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디 아래 속해 있다. 아래 있다. 로마서 7장 22절입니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로마서 8장 4절입니다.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 그리스도 성령 아래서 행하는, 그리고 죄 있는 육신 아래서 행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아니라는 편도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아래서 이런 의미로, 같이 있다는 의미도 어디 소속 아래서 같은 틀이다 이런 의미겠죠. 그래서 아래에 있다. 그래서 사복음서 할 때 카타 마타이온 이럽니다. 카타 마콘, 카타 루칸, 카타 요하네, 그리고 뒤에 다 같이 유안겔리온 씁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아래서 이런 뜻입니다. 여기 카타 앞에 제가 볼 때는 이 문장들 앞에 예수님이 빠져 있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복음 아래에 있는 마태. 로마서에서 보통 뭐야? 요한복음에 뭐야? 쫓아서 이런 의미도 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카타라는 단어는 이 긍정적인 물에 안에 관계의 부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계의 부분도 있지만 반대의 부분도 있죠. 그래서 반대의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의 의미입니다. 성령을 거역하면, 이 카타가 쓰여져 있는 부분입니다. 마태복음 12장 30절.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나를 반대하는 자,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상태를 나를 반대하는 자. 다른 또 의미에서 다른 복음을 전하는데 유대인들이 계속 얘기하죠. 다른 복음을 얘기하죠. 하나님에 대해서. 그게 나를 반대하는 자. 이 카타의 의미라는 거죠. 사도행전 4장 26절입니다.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대적하다 이런 예수 그리스도를 반대한다 이런 뜻이죠. 카타의 의미로 대적하다 이런 의미로 쓰여져 있는 겁니다. 로마서 8장 31절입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우리를 대적한다는 거죠. 로마서 8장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복음 전했을 때 우리를 대적한다, 반대한다. 다른 복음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죠. 고린도 후서 10장 5절입니다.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거역한다, 반대한다, 대적한다, 이런 의미겠죠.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는 것을 대적한다, 이런. 고린도전서 11장 4절입니다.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요. 그래서 남자의 머리는 누구예요? 그리스도죠. 그러니까 남자의 머리를 대적하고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카타라는 걸 썼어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다. 어디 아래 소속되어져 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대적하는 상태로 카타를 쓴다는 거죠. 마태복음 12장 30절을 잘못 해석했다는 것이죠. 한 번 더 12장 30절 읽어주세요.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여기는 맞아요. 반대하다 이 의미를 갖다 끌었었어요. 영어나 한글이나 소속의 의미를 갖다 못 썼습니다. 누구든지 인자 아래 있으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사하심을 얻대. 구원 얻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게 인자 아래 있는 것입니다. 이 카타의 의미를 긍정적인 어디 소속됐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못 본 것이죠. 그럼 맞지가 않아요. 인자를 거역하는데 어떻게 구원을 얻어요? 아피에미합니까? 근데 이 카타를 소속 의미 인자 아래 있으면 맞죠. 누구든지 밑에 12장 32절을 읽어주세요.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 아래 있으면 사하심을 얻되.
사하심을 얻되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카타라는 단어, 이 전치사의 의미를 알지 못해서 해석을 못한 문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자를 거역했는데 어떻게 사하심을 얻어요? 인자를 거역하는데, 인자를 반대하는데 어떻게 구원을 얻어요? 말로 인자 아래 있으면, 로고스로 아래 있으면 구원받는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성경을 잘 보시기를 권면드립니다.